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경동하우징 설계팀 최대리입니다. 오늘은 성내동 현장이 공사가 완료되어 다녀왔습니다. 경동하우징에서 매입 전문의와 전체적인 컨설팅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강동구청역에서 도보로 5분밖에 안 걸리는 곳에 위치한 근생빌딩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공사가 다 끝나 찾아왔는데 준공청소까지 완료되어 현장이 굉장히 깔끔하더라고요. 기존 건물과의 차이를 외관부터 살펴볼까요? 기존에도 5층 규모의 빌딩이었으나 5층이 13평 정도의 공간밖에 없어 존재감이 미미해 구조물을 사용하여 겨우 5층 같은 느낌을 연출하고 있었습니다. 그마저도 건물이 안쪽으로 이격되어 있는 데다 노후된 타일로 인해 건물이 더 묻히는 상태였어요. 공사 후 현재는 화이트톤의 석재로 마감해 멀리서도 눈에 띄는 건물로 바뀌었습니다. 이전 건물의 모습은 온데간데 사라지고 아이보리빛의 석재와 그레이톤의 창호로 대비감을 줘 건물의 존재감을 높이고, 이전에 애매하게 강조하던 구조물은 확실하게 5층을 부각시킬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외부에서 내부로 이어지는 길목에는 장애인 슬로프를 설치해 다양한 건물 방문객들이 건물을 출입하는 데 제약이 없도록 하고, 마찬가지로 입구에서 승강기로 이어지는 길도 슬로프로 만들어 승강기를 통해 전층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도록 공사했습니다. 승강기도 12인승 장애인 승강기로 내부가 넓어 확실히 좋더라고요. 5층은 15평을 수평 증축해 소형 사무실 등이 나갈 수 있도록 면적을 확보해줬습니다. 화장실은 전층 남녀를 구분한 뒤 회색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해줬어요. 5층을 제외하고 층마다 바닥 면적이 63평으로 널찍한 편인데다 정면이 커튼월이라 답답하지 않고 좋았습니다. 지하의 경우 승강기가 지하까지 내려가긴 하나 반계단 정도의 단차가 발생해 슬로프를 조성하여 전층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성내동 현장의 경우 강동구청이 바로 앞에 위치해 있는 지리적 이점을 살려 구청 방문이 잦은 직종의 사무실로 사용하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또한 일일 구청 방문객이 많은 만큼 유동인구도 많아 다양한 임대가 기대되는 현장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주말 잘 보내세요.
리모델링 전문 경동하우징.